그날 실내 체육관의 공기가 먼저 달라졌다. 김연경의 발걸음이 울려 퍼지기도 전에 코트 밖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이상한 웅성거림이 돌고 있었다. 왔다 왔다. 저 둘이래. 모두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린 그 순간 한국 배구계를 순식간에 뒤흔든 두 명의 괴물, 신예 인쿠시와 타미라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 순간부터 분위기는 폭발했고 사람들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같은 말을 내뱉었다. 여권부터 숨겨라. 이 피지컬이면 국대 다 뺏기게 생겼다. 인쿠시와 타미라는 김연경이 직접 발굴하고 직접 돌봐온 선수들로 일찌감치 해외에서 뛰던 유망주 중에서도 손꼽히는 잠재력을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팬들은 단지 유망주 정도로 생각했을 뿐이다. 그저 김연경의 개인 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외국인 선수들 정도로 여겼던 것이다. 그러나 공개 훈련 당일 모든 생각은 산산이 부서졌다. 두 선수의 실물 피지컬은 영상으로 보던 것과 전혀 다른 세계였고 그 파괴력은 한국 배구의 기준을 완전히 뒤틀어 놓았다. 신장부터 압도적이었다. 인쿠시는 점프 도약 시 손끝이 거의 림을 찍을 듯 솟구치며 타미라는 스파이크 때 공이 바닥을 찍기 전에 상대 리시버의 표정부터 굳게 만들 정도의 탄성을 지니고 있었다. 한번 손을 뻗으면 블로킹 라인이 한순간에 벽처럼 바뀌었고 한 발만 내딛어도 코트 절반을 덮는 듯한 스텝은 한국 팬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다. 저게 사람 피지컬이냐 국대보다 낫다라는 말이 절로 터져 나왔고 그 반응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훈련을 지켜보던 관계자들조차 표정을 숨기지 못했다. 무엇보다 두 선수가 보여준 것은 단지 체격에서 오는 물리적 우위가 아니라 김연경에게서 직접 주입된 배구 감각 자체였다. 리딩 위치, 선정각도 계산, 템포 조절, 이 모든 기본기가 이미 한국 대표팀 레벨을 넘어서는 세밀함을 보여줬다. 김연경이 설명을 던지기만 하면 즉각 이해하고 움직이는 반응 속도는 마치 수년간 호흡을 맞춰온 베테랑 선수 같았다. 훈련장을 나서는 사람들 대부분은 믿기지 않는 표정이었다. 어떻게 두 사람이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게다가 이 정도 완성도로 등장할 수 있는가? 김연경이 키웠다는 말이 단순한 수식어가 아니라 현실이라는 걸 그 자리에서 모두가 느꼈다. 팬들 사이에서는 즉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둘이 한국 귀화하는 건 아니냐. 이미 절차 들어간 거 아니야. 장난처럼 시작된 이야기는 몇 시간 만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점령했고 다음 날에는 배구 전문 채널에서조차 관련 해설을 다 내놓았다. 물론 공식적으로 발표된 내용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렇게까지 이야기가 커질 정도로 두 선수의 파급력은 폭발적이었다.
김연경이 그동안 직접 코치로 나서며 이 둘을 핵심 프로젝트처럼 관리해왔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은 더 큰 충격에 빠졌다. 그에게서 배우는 순간 선수의 경기 감각이 눈에 띄게 발전한다는 건 익히 알려져도 있었지만 이렇게 완전히 새로운 두 번째 세대를 보는 듯한 느낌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인쿠시와 타미라가 단순히 외국인 괴물 신인으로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들은 한국 배구 문화에 놀라울 정도로 적응했고 훈련 태도부터 생활 습관까지 한국 선수들과 거의 차이가 없었다. 인터뷰 한두 마디에서도 한국어 억양이 묘하게 자연스러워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순간이 많았다. 그만큼 김연경과 장시간 함께하며 배구뿐 아니라 문화까지 흡수하고 있었다는 뜻이다. 이런 모습이 팬들의 귀화설에 더 큰 불을 붙인 건 말할 필요도 없다. 특히 두 선수의 태도는 김연경의 철학을 그대로 닮아 있었다. 경기력만 좋은 것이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고 승부에서 냉정하며 팀워크를 최우선으로 두는 모습이 완벽했다. 훈련장에서 보여준 단 한 번의 리액션 포옹 눈빛 교환만으로도 이들은 그냥 외국인 선수가 아니다라는 여론이 빠르게 굳어졌다. 그날 이후 여러 구단 스카우트가 움직였다는 소문도 흘러나왔다. 특정 구단이 이미 미팅을 제안했다는 말까지 돌 정도였다. 하지만 무엇보다 팬들을 전율하게 만든 건 마지막 장면이었다. 김연경이 직접 두 선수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다. 아직 보여줄 게 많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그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다. 한국 배구의 새로운 판을 뒤집을 폭풍이 이미 준비되고 있다는 경고처럼 들렸다. 팬들은 환호했지만 동시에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인쿠시와 타미라가 이 속도로 성장한다면 지금의 한국 대표팀 구조조차 빠르게 재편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한국 배구는 지금 거대한 전환점 앞에 서 있다. 김연경이라는 살아있는 전설이 직접 키워낸 두 명의 신예는 이미 기존의 기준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귀화 여부는 아직 미확인일지라도 그 가능성만으로도 분위기는 충분히 요동쳤다. 확실한 건 단 하나다. 인쿠시와 타미라는 단순한 외국인 유망주가 아니라 미래 그 자체라는 것. 그리고 그 미래가 한국 배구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팬들은 이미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실감하고 있다. 공개 훈련이 화제가 된 뒤 배구계는 일주일 내내 술렁였다. 전문가들조차 이건 그냥 신예 발굴이 아니라 한국 배구의 지형을 뒤흔드는 전조라고 평가했을 정도였다. 특히 인쿠시와 타미라가 보여준 국대급을 뛰어넘는 파워는 단순 화제성을 넘어 실전 가능성까지 논의되기 시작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두 사람의 성장 속도가 이미 통상적인 선수를 훨씬 넘어섰다는 사실이었다. 김연경 주변에서는 조용한 이야기가 하나둘 새어나왔다. 두 선수는 단순히 김연경 개인 트레이닝에 참가한 게 아니라 김연경이 은퇴 후 구상하고 있는 비밀 프로젝트의 핵심이었다는 것이다. 이 프로젝트는 한국 배구의 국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일종 차세대 시스템 구축 작업. 과거 일본과 중국팀이 외국 선수들을 활용해 전술과 체격을 빠르게 발전시켰던 방식보다 더 체계적이고 더 혁신적인 방향을 추구한다고 알려졌다. 프로젝트의 정식 명칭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고 공식 발표도 없었지만 내부에서는 KY 프로그램이라고 불린다는 말까지 돌았다. KY는 단순히 킴영쿵의 이니셜이 아니라 코리아 유스의 의미도 담고 있었다. 즉, 김연경 자신과 함께 한국 배구 전체의 미래를 설계하는 장기 계획이었다. 문제는 이 비밀 프로젝트가 공개되기 전부터 이미 온라인을 중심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는 점이었다. 누군가는 이러다 한국 배구가 유럽식 시스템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말했고, 또 다른 이는 아시아 배구 판도를 완전히 재정의하는 순간이 올지도 모른다고 예측했다. 그만큼 인쿠시와 타미라가 보여준 임팩트는 충격적이었다. 두 선수는 단순히 신체 능력으로만 승부하는 것이 아니었다. 인쿠시는 김연경 특유의 상대 움직임을 읽는 능력을 그대로 복사한 듯 보였다. 공격 타이밍을 잡는 감각이 이미 완성형에 가까웠다. 타미라는 김연경의 오랜 파트너였던 세터들의 패턴을 빠르게 이해하며 코트 전체를 바라보는 시야가 놀랍도록 넓었다. 무엇보다 김연경이 강조하는 지지 않는 멘탈을 그대로 탑재하고 있다는 점이 전문가들을 더욱 놀라게 했다. 팬들은 연일 온라인에서 귀화 가능성을 논했다. 대한민국이 이 둘을 잡으면 아시아는 끝났다. 여권부터 숨기라는 말이 농담이 아니었다. 심지어 몇몇 팬들은 두 사람이 한국 정착 훈련을 하고 있다 며 커뮤니티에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기도 했다. 한국식 식단을 즐기는 모습, 한국어로 간단한 대화를 나누는 순간, 그리고 김연경과 나란히 훈련하며 자연스러움 그 자체인 분위기까지 all of this became full. 그러나 그 와중에 뜻밖의 변수가 등장했다. 유럽의 한 구단이 인쿠시와 타미라 모두에게 초고액 제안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새어나왔다. 그 구단은 과거 세계 최고의 리그에서 아시아 선수 스카우팅을 시도했던 곳이었으며 이번에는 아예 차세대 슈퍼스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알려졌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 팬들은 불안에 휩싸였다. 설마 뺏기는 거 아니야. 김연경이 이렇게 키워놨는데 유럽으로 보내버린다고 분위기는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변했다. 김연경은 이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침묵은 오히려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누군가는 이미 협상 중일 수 있다고 추측했고 또 다른 이는 김연경이 둘에게 선택권을 주려는 것 같다고 말했다. 하지만 실은 김연경은 이미 단단한 계획을 갖고 있었다. 그는 둘을 단순한 신예 선수로 키우는 게 아니라 세계적인 경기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절대적 재능으로 만드는 데 목적을 두고 있었다. 김연경이 가까운 지인에게 했다는 말이 화제가 되었다. 배구는 국경을 넘는 스포츠다. 중요한 건 어디에서 뛰는가가 아니라 그들이 얼마나 큰 충격을 던질 수 있는가다. 이 말은 곧 귀화 여부가 핵심이 아니다. 포텐셜이 핵심이다. 라는 뜻으로 해석되었다. 하지만 한국 팬들은 다른 의미로 받아들였다. 아직 모른다는 뜻 아니냐? 정황상 귀화 가능성을 완전히 부정하지 않는 말인데 온라인은 다시 들끓기 시작했다. 심지어 일부 매체는 김연경 프로젝트 내부자 인터뷰를 인용하며 두 선수는 이미 한국 배구의 미래 비전에 대해 깊이 공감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분위기의 흐름은 이미 하나로 쏠리고 있었다. 그런 와중에 두 선수의 놀라운 비밀이 드러났다. 인쿠시는 한국 배구의 전술적 특징인 빠른 템포를 이해하기 위해 1년 전부터 한국 리그 전체 경기를 반복 분석해왔고, 타미라는 한국팀의 리시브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김연경에게 직접 영상 피드백을 요청한 것으로 밝혀졌다. 즉, 이 둘은 김연경과 만나기 전부터 한국식 배구를 공부해왔던 것이다. 팬들은 충격을 넘어 경외심마저 느꼈다. 이 정도면 거의 반쯤 한국 선수 아니냐. 귀화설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그리고 며칠 뒤 또 하나의 폭탄 같은 소식이 등장했다. 한국 배구협회 내부에서 차세대 국제 프로젝트 방향 재검토 회의가 열렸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이다. 일부 관계자들은 인쿠시 타미라 케이스가 기존 시스템을 재정비할 계기가 되고 있다고 귀띔했다. 이는 단순히 두 신예의 등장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 배구 구조 전체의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었다. 마지막 장면은 모든 소문과 추측의 정점을 찍었다. 김연경이 공개 훈련장에서 다시 두 선수와 등장하며 던진 말 한마디. 너희의 선택을 존중한다. 하지만 잊지 마라. 한국 팬들은 이미 너희를 가족처럼 생각하고 있다. 그 말은 단순한 격려도 단순한 부탁도 아니었다. 그것은 미래를 향한 메시지, 더 큰 움직임의 암시, 그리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다음 단계의 선언이었다. 배구계는 지금 한 가지 질문에 매달려 있다. 인쿠시와 타미라, 과연 그들의 다음 행보는 무엇일까? 한국 배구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인가? 아니면 세계 무대에서 또 다른 신화를 세울 것인가? 하나는 확실하다. 이 두 선수는 이미 전 세계가 주목하는 존재가 되었고, 김연경의 조용한 미소 뒤에는 팬들이 아직 알지 못한 거대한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다.